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HLB 최고의 날이었죠. 정말로 오랫동안 진행을 했던 이런 부분이 드디어 엔디에이 승인 신청까지 진행하는 정말로 멋진 날입니다. 자, 여기에 HLB 이노베이션도 주가 상승에 같이 동참을 좀 했는데 에이치엘비보다는 상승폭이 좀 적긴 하지만 뭐 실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실망 이유없고 HLB 이노베이션은 키르카, 아, 카티의 상위 버전이죠. 개발을 하고 있는 이런 베리스모와 이제 삼가 합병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HLB 지금 진양고 회장이 뭐 이런 합병하는 부분, 삼각 합병 이런 부분은 전문가죠, 전문가. 그래서 엘레바와 HLB 삼각합병에도 성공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또 어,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상황에 키르카 개발 에프디에이 일상 승인받고 환자 모집을 또 진행을 시작을 했죠. HLB 양대 산맥이 될 겁니다. 아마 리보세라닙과 키르카. 근데 리보세라닙 현재 플러스 미래라고 한다면 키르카는 차세대 최고의 간암 항암제 기술을 접목한 그런 최차세대 항암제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런 기업이 HLB 이노베이션이다. 이번에 이제 HLB가 리보세라닙 엔디에이 승인신청에 성공을 하면서 승인신청까지 가는 게 쉽지가 절대로 않죠. 자, 이런 부분 성공하면서 이제 그동안에 계속 약속을 지키지 못했던 부분을 한방에서는 신뢰성을 아주 강력하게 회복하는 그런 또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HLB 이노베이션의 키르카에 대한 그런 부분도 상당히 이제 앞으로 더 기대가 되겠죠. 일 분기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일 분기 영업이익 흑자를 만들어냈고 반도체 기업들 웬만하면 상당히 다 안 좋죠. 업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적자 전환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와중에도 흑자를 만들어냈습니다. 일 분기. 그리고 순이익이 백오십오 흑자 전환했고 반도체 업황 개선 앞으로 이제 기대가 돼. 이 분기부터 이제 반도체가 업황이 개선이 될 겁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쌓여있던 재고 소진이 거의 마무리되고 이제 공급이 좀 부족한 공급 우위 시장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다가 바이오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되는 키르카 개발을 하는 그런 기업이 이제 HLB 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HLB 이노베이션 이십이 년 삼월 연결 영업이 해서 나왔는데 이천이십이 년도 매출액이 일 분기 매출액 삼백십사억이 나왔죠. 삼백십사 점 이구억, 전년이 삼백사십사억.
삼백십사억. 반도체 업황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좀 줄었지만 그렇게 나쁘지 않죠. 마이너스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지금 매출이 줄었고, 영업이익이 전년도에 일 분기 이십오억 팔천만 원 수익이 영업이익이 났는데 이번에 사억이 났죠. 그렇지만 적자 전환 안 한 것만 해도 상당히 선방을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전년비 팔십사 퍼센트 감소다. 이십오억 흑자에서 사억 흑자다. 순이익은 전년 이 동기가 마이너스 팔억이었죠. 근데 이번에 백오십오억 흑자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 버는 바이오 기업이죠. 그러니까 이 재무구조 부분에서는 HLB 그룹 중에서 가장 단단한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단단하게 나오는 이런 부분을 갖추고 있죠. 이 반도체 쪽. 반도체도 이제 업황 개선, 업황에 대한 개선이 또 기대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오늘 반도체주들도 오늘 전반적으로 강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적자가 뭐 삼 조 이렇게 나왔지만 앞으로 업황 개선 기대로 아주 강하게 또 올라서고 있죠. 자, 요런 지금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HLB그룹에 편입이 되면서 HLB 이노베이션의 지분을 이제 HLB, 아, 베리스모에 대한 지분을 HLB 이노베이션이 가져오고, 그리고 어, 베리스모와 HLB이노베이션 이제 삼각 합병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리보세라닙으로 어, 밀고, 어, 그리고 키르카 개발로 당기고 뭐 이렇게 됐죠. 자, 이 카티 치료제는 음, 정말로 얘는 개발하면 그냥 돈방석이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주산방이 오억짜리이기 때문에 엄청납니다. 그만큼 효과가 좋은 그런 항암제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다가 지금 펜실베니아 대학이 카티 치료제 메카죠. 메카인데 그 메카에서 탄생한 기업이 베리스모다. 그래서 이 개발을 하고 있는 개발진이 그 어떤 이 카티 치료제 개발을 하고 있는 글로벌 빅팜하고 비교를 해도 인적 자원에서 절대로 밀리지 않죠. 아마 최상위에 지금 최상위 포지션에 있는 그런 인적 자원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계에서 가장 카티 치료제에 대한 특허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펜실베니아 대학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런 노하우를 다 경험한 이런 이 인적 자원들이 모여서 만든 기업이 베리스모고, 이 베리스모가 개발을 하고 있는 키르카 치료제 파이프라인이 몇 개 있죠. 그리고 지금 신케 일일공 개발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에 또 칼준 박사가 또 involve가 되어서 또 개발을 하고 있고, 지금 개발진이 아주 화려합니다. 아주 화려하기 때문에 이 카티 치료제 개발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떤 글로벌 빅팜들에 뒤지지 않는 그런 인적 자원들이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키르카다. 키르카 치료제 신케 일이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HLB의 그룹이 아주 신뢰성을 제대로 회복을 했기 때문에 또 HLB 이노베이션 상당히 또 이번 실적 또 양호하게 잘 나왔죠. 이 정도면 돈 버는 바이오 기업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HLB의 미래를 책임지는 그런 기업이 또 HLB 이노베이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LB 이노베이션이 지금 시총이 이제 삼천억대이기 때문에 얘는 키르카에 대한 부분과 베리스모와 또 삼가 합병 이런 부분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큰 기대가 되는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지금 시간 외에서 HLB 상당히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죠. 이노베이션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HLB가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내일도 강한 상승 출발이 또 예상이 좀 되죠. 자, 이 한 번에 그냥 끝나버릴 재료가 아니다. HLB그룹 상당히 지금 에너지가 아주 좋고 호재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또 실적이 아주 잘 나온 이노베이션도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